안녕하세요. 송아지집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kpn 천사백오십팔 도축 정보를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권장형으로 분류됐고요. 이피디는 도체중 삼십육, 등심 육 점 삼삼, 등지방 마이너스 일 점 영삼, 근내지방도 영 점 이삼, 인천 강화 생산이고요. 외조부는 kpn 칠백오십칠입니다. 아비는 kpn 천백구십사로 많이 들어보지 못했던 씨수소입니다. 조부에 kpn 천육이 있습니다. 천육도 사람들이 좋아하던 씨수소였던 것 같고요. 천이와 천구 언급될 때 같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종축개량협회에서 조회를 해봤고요. 오 개대이고요. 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에 도축됐습니다. 개체유전 능력에서 근내지방이 아쉬운 게 확연하게 보이네요. 형매 정보를 살펴봤습니다. 형매 도축 성적이 생각보다 만족스럽지 못하고요. 사산째 동생은 거세도 아니고 씨수소도 아닌 듯합니다. 어미 정보를 살펴봤습니다. 어미 외조부가 육백사십이에 아비가 칠백오십칠로 꽤나 유명한 씨수소 조합이네요. 어미 형매 정보를 살펴봤는데 육질 등급에서 아쉬운 모습입니다. 종종 살펴보다 보면 스물네 개월령 부근에 도축된 형매가 있는데 씨수소 뽑혔던 건지 사고사인 건지 궁금하긴 하네요. 영상 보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